삶은 쇠고기는 간단하고 매콤하고 향긋합니다. 얇게 썬 쇠고기, 소금, 베이킹소다, 백후추, 진간장, 영간장, 굴소스를 넣습니다. 잘 섞는다. 파와 생강수, 달걀인자, 고구마 전분을 넣고 잘 섞는다. 마지막에 콩기름을 붓습니다. 팬에 기름을 두르고 후추와 말린 고추를 붓고 오 분간 볶는다. 고추를 으깨서 자릅니다. 마늘과 고추 볶음. 양상추와 마늘을 볶고 소금을 넣고 볶아서 그릇에 담습니다. 생강, 마늘, 스촨 고추, 고추, 된장, 물, 소금, 설탕, 흰 후추를 넣고 센 불에서 삼 분간 조리합니다. 실액을 제거. 진한 간장 추가. 쇠고기를 넣으십시오. 마지막으로 냄비에서 걸쭉해집니다. 그릇에 담아 고추, 다진 마늘, 참깨, 파를 뿌린다. 남방유. 매콤하고 고소한 고기는 부드럽고.